남양읍이에요.
21명의 후궁을 둘 수 있었다고 그래요. 이렇게 후궁의 수가 많다 보니까 측천무는 시작부터 불리한 상황이었다고 할 수 있어요.
약 600m 앞 무송교차로에서 송산 사강, 남양, 화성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어디에 속해요? 측천무는 재인으로 들어가게 됐던 거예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측천무는 당태종의 그 사랑을 좀 받나요?
어땠을까요? 과연 측천무에게는 다른 후궁들을 제치고 위로 올라갈 자신이 있었어요. 그녀는 당시 매우 빼어난 미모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거든요.
약 300m 앞 무송교차로에서 송산 사강, 남양, 화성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실제로 그녀는 궁에 들어가자마자 당태종은 그녀가 꽃같이 예쁘다라는 뜻을 담아서 특별히 무미라는 이름을 내렸다고 그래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무미요? 무미.
미가 없다는 얘기 아닌가요?
자, 그렇다면 이 빼어난 미모의 측천무는 그녀의 기대대로 태종에게 총애를 받았을까요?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아니요. 왜냐하면 내 총애를 좀 안 받아야 내가 저 당태종의 마음을 뺏고야 말겠어. 막 이런 뭔가 이글거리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네, 당태종의 총애를 받지는 못했다고 그래요. 그 이유를 두고서 측천무의 성격 때문이라고 추측하는 경우도 많은데, 측천무의 성격이 어땠는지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우리에게 아름다움은?
측천무의 성격이 어땠는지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어느 날 태종이 여러 후궁들과 함께 말 한 마리를 보러 갔다고 합니다. 그 말은 워낙에 성질이 사납고 난폭해서 도저히 길들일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때 태종과 측천무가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 장씨 통감을 인용한 두 사람의 대화를 지원 씨와 화성 씨가 읽어주시겠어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 사나운 말을 어찌 길들여야 할지 그대들에게 묘안이 있는가?
제게 방법이 있사옵니다.
능숙한 말 전문가들도 하지 못한 일을 어린 소녀인 그대가 할 수 있다고?
먼저 말에게 쇠로 만든 채찍을 휘둘러 다스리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쇠몽둥이로 머리를 내리칩니다. 그래도 안 되면 직접 비수로 말의 목을 따면 됩니다.
그냥 죽이자는 소리 같은데. 그래갖고 길들이겠소? 이 여자의 목을 따라!
대본을 쓰지 마세요.
뭐, 내가 태종이었다면 그랬을 수도 있다.
아,
어.
그 당시에 14살이라고 했잖아요.
14살 소녀가 이런 말을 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
당태종은 이때 그녀의 그 잔인하고 대범한 기질에 놀랬던 겁니다.
약 600m 앞 택지 앞 교차로에서 화성서부경찰서 방면 좌회전입니다.
놀라지. 이 사건이 원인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측천무는 후궁으로 있었던 12년 동안 한 번도 품계가 올라간 적이 없었어요.
아, 역시.
그리고 단 한 명의 자녀도 낳지 못했던 거죠.
약 300m 앞 택지 앞 교차로에서 화성서부경찰서
저때 잘못했네.
네, 만약 여러분이 측천무라면 이때 뭘 했을 것 같아요?
방면 좌회전입니다.
인격으로 봤을 때는 다 제거죠.
네?
윗 라인을 다 제거해야죠.
저 위에 장미품 있고.
아니, 힘이 있어야 제거를 하죠.
아직은 10대 소녀니까. 네, 측천무는 열심히 자신을 성장시키면서 미래를 준비했어요.
아, 자기 개발을 했구나.
특히 측천무는 시와 서예, 학문을 열심히 익혔어요. 게다가 마침 이때는 태종이 당 제국을 태평성대로 이끌며 뛰어난 통치를 펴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측천무는 태종의 통치술을 유심히 지켜보면서 식견을 넓힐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측천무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됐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태종이 40대 후반에 들어서면서 병이 들어 자리에 눕자 다른 후궁들과 돌아가면서 병가보를
화성.